치자꽃 설화 박규리. 사랑하는 사람을 돌려보내고 돌아서 돌계단을 오르는 스님 눈가에 서른 눈물방울 쓸쓸히 피는 것을 종각 뒤에 몰래 숨어 보고야 말았습니다. 아무도 없는 법당문 하나만 열어놓고 기도하는 소리가 빗물에 우는 듯 들렸습니다. 밀어내던 가슴은 못이 되어 오히려 제 가슴을 아프게 뚫는 것인지 목탁 소리만 저 홀로 바닥을 뒹굴다 끊어질 듯 이어지곤 하였습니다. 여자는 돌계단 밑 치자꽃 아래 한참을 앉았다 일어서더니 오늘따라 가랑비 10개 듣는 소리와 짝을 찾는 쑥국새 울음소리 가득한 산길을 휘청이며 떠내려 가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멀어지는 여자의 젖은 어깨를 보며 사랑하는 일이야말로 가장 어려운 일인 줄 알 것 같았습니다. 한 번도 그 누구를 사랑한 적 없어서 한 번도 사랑받지 못한 사람이야말로 가장 가난한 줄도 알 것 같았습니다. 떠난 사람보다 더 설게만 보이는 잿빛 등도 저물도록 독경 소리 그치지 않는 산중도 그만 싫어. 나는 괜시리 내가 버림받은 여자가 되어 버릴수록 더 깊어지는 산길에 하염없이 앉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달래 보내고 돌아서 돌계단을 오르는 스님 눈가에 서른 눈물방울 쓸쓸히 피는 것을 종각 뒤에 몰래 숨어 보고야 말았습니다. 요 대목 있잖아요. 이때 종각 뒤에 몰래 숨어 보고야 말았습니다의 주체는 바로 나겠죠? 시적 화자 자신입니다. 주어가 생략됐죠. 의미상 다 간파할 수 있으니까요. 자, 시적 상황을 편안하게 제시해 줍니다. 그래서 독자들에게 자연스럽게 시에 몰입하게 만들지요. 자, 어떤 상황이지요? 사찰에 여자가 찾아와서 스님에게 잊지 못하는 사랑에 대해서 하소연하고 있는 것 같지요? 그때 스님은, 남자는 그러니까 속세에 대한 인연을 끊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사람을 달래고 달래고 보내는 상황이지요. 그리고 그 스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돌아서 돌계단을 오르는 스님 눈가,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지금 시적 화자는 소설로 말하면 1인칭 관찰자 시점입니다. 주인공은 바로 스님과 그 스님의 속세 연인이지요. 서러운 눈물 방울 쓸쓸히 피는 것을. 자, 스님 눈가에 눈물방울이 쓸쓸히 핀다, 핀다라고 표현합니다. 핀다. 눈물이 필 수 있을까요? 제목이 치자꽃 사랑입니다. 꽃의 이미지와 눈물의 이미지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자, 시인들의 감수성은 서술어의 선택에 있다고 그랬죠. 시는 어떻게 보면 동사로 이루어졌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는 명사로 이루어지기보다는 동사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동사에는 이미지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동사를 통해서 이미지를 느낍니다. 그렇죠? 자, 눈물을 흘렸다라는 표현은 익숙한 표현이죠. 그렇기 때문에 흘리다라는 서술어 대신에 피다라는 서술어로 바꿔놓은 겁니다.
괜찮습니까? 낯설음의 공식에서 벗어나는 거. 그게 참신한 표현이죠. 자, 눈물방울이 쓸쓸히 피는 겁니다. 남자가 울고 있는 거죠. 운다라는 서술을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운다라고 하는 서술을 쓸 타이밍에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게 문학적 표현의 본질입니다. 종각 뒤에 나의 현재 위치죠. 몰래 숨어서 이 광경을 목도했다라는 거지요. 보고야 말았다. 보지 말아야 할 걸 봤다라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법당문 하나만 열어놓고 기도하는 소리가 빗물에 우는 듯 들렸습니다. 자, 법당문 하나 열어놓고, 자, 열어놓다라고 하는 이 서술어와 기도하는 소리, 운다, 운다. 자, 열어놓다, 운다의 주체는 누굽니까? 납니까? 아니죠. 여인입니까? 여인도 아니죠. 스님이겠죠. 달래 보내고 스님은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법당문 하나만 열어놓고 기도하겠죠. 경문을 암송하겠죠. 그런 상황이라는 걸 우리는 설명을 안 해도 어떠한 이미지를 통해서 우리는 암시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좋은 시는 이미지로 그려집니다. 이미지 그려지죠? 이 상황 역시 이미지가 그려집니다. 자, 법당문 하나가 열려져 있고 시각적이죠? 기도하는 소리 그 안에서 청각적으로 불경 읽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소리 끝에 빗물에 우는 듯 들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스님은 독경하다가 흐느끼는 듯 하지요. 1인칭 관찰자인 화자는 그 스님의 독경 소리를 빗물에 우는 듯이 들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1인칭 화자가 이들의 사랑의 어떠한 이 사연에 대해서 감정 몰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들의 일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정서적으로 가깝게 다가가서 공감하고 있다는 겁니다. 감정 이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빗물이라고 뜬금없이 나올 리도 없고 지금 이 시에서 비가 내리면 어떨까요? 단순히 비유에 스님이 울고 있다는 그 울음소리를 빗물에 비유했다는 것 이상으로 이 시적 상황에서 이 법당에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다고 상상하면 어떨까요? 정말 이 시 속에서는 비가 내렸을까요?
밀어내던 가슴은 못이 되어 오히려 제 가슴을 아프게 뚫는 것인지. 이 못은 연못입니까? 망치로 박히는 못이겠습니까? 뚫다라는 이 서술어를 통해서 우리는 망치에 박히는 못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밀어내던 가슴이라는 건 여기 달래 보낸다, 달래 보낸다, 여자를 밀어낸다, 다시 속세로 밀어낸다. 그 스님의 마음을 말하겠죠. 스스로 못이 되어서 오히려 제 가슴을 아프게 뚫는다 라는 것입니다. 이 오히려라는 말은 세상에 대해서, 세계에 대해서 역설적으로 인식을 할 때 부사 오히려라는 말을 쓰죠. 황홀하지만 오히려 재앙이다. 결별이지만 오히려 축복이다. 뭐 이런 식의 발상이 있지 않습니까? 뭐 할리우드 영화 그 아놀드 슈왈제네거가 나온 영화에 True Lies라고 하는 영화 있었죠. Lies 거짓말이지만 그 거짓말이 알고 보면 진실된 거짓말이었다. 노벨 문학상 탄 소설 제목에 달콤 쌉스름한 초콜릿이라는 어떤 소설 제목이 있었죠. 달콤하지만 쓴 초콜릿. 초콜릿의 맛은 바로 사랑이었죠. 그 소설에서. 이런 식으로 오히려 달콤하지만 오히려 쓴 것이 초콜릿이다. 그게 사랑이다. 라는 소설 제목도 있듯이 오히려라고 하는 인식은 역설적인 인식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에 못 잊어서 사찰까지 쫓아온 여자를 밀어냈다, 달려보냈다 라는 건 그 여자의 가슴에 못을 박았다는 건데, 가해자인 남자가 오히려 역시 가해자로 끝난 게 아니라 자신 역시 피해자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스님의 마음 역시 좋을 리 있겠습니까? 1인칭 화자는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시적 상황 속에서. 그리고 목탁 소리만 저 홀로 바닥을 뒹굴다. 끊어질 듯 이어지곤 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시는 서술어로 이해한다고 그랬죠? 쓰는 사람도 서술어에 공을 들이고 읽는 사람도 따라서 분해는 결합의 역순이죠. 서술어를 중심으로 엮었기 때문에 시의 감상자들은 서술어를 중심으로 분해해야 합니다. 감상해야 한다는 거죠. 자, 서술어 봅니다. 바닥을 뒹굴다, 뒹굴다입니다. 뒹굴다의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입니까? 처절하죠? 몸부림이죠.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외부의 힘에 대해서 몹시 힘든 상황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스님은 목탁 소리만 저 홀로 바닥을 뒹굴다. 실제 저 홀로 바닥을 뒹구는 건 누굽니까? 앞에 문학작품을 해석할 때는 context, 바로 문맥이죠. 앞에 문맥을 봤을 때는 목탁 소리가 주어가 아니라 목탁 소리를 내는, 목탁을 두드리는 스님 자신이겠죠. 목탁 소리를 외부에서 법당문 밖에서 듣는 1인칭 화자는 법당을 들여다보지 않았지만 그 소리를 통해서 다음을 상상하는 겁니다. 시각적으로. 그 다음 보겠습니다. 끊어질 듯 이어지곤 하였습니다. 자, 서술어가 끊어지다, 이어지다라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간헐, 간헐. 그러니까 이어졌다 끊어졌다 이어졌다 끊어졌다 하는 것이죠. 계속적으로 간헐적으로 스님은 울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 그러면 여자는 어떨까요? 지금 여자는 뭐 하고 있을까요? 자, 이제 스님 상황이 아니라 상대편인 여자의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여자는 돌계단 밑 치자꽃 아래. 자, 시각적으로 선명하게 드러나죠? 설명하는 게 없습니다. 한참을 앉았다 일어서더니 시각적이죠? 설명이 없습니다. 우리도 같이 1인칭 화자와 같이 이 법당, 이 사찰의 광경을 목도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오늘따라 가랑비 10개 듣는 소리와 역시 전 문맥에 비가 내린다고 그랬죠? 비가 내린 듯한 스님의 어떠한 그 흐느낌 소리의 이미지가 있었죠? 단순히 비유로 끝난 게 아니죠. 실제 이 법당에는 가랑비가 10개 듣다. 듣다라는 서술어는 떨어지다라는 서술어죠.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도 가랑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히 흐느낌을 그 비에 비유했다면 단순한 비유인데 전체적으로 항상 모든 비유는 전체 시적 상황 분위기에 유기적으로 연결돼야 합니다. 유기적이라는 건 짜임새 있게 긴밀하게 라는 얘기죠. 비유가 살아있죠. 뒷문맥을 통해서 그 비의 이미지는 생생하게 살아있는 것입니다. 자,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실제 비가 내리고 있는 것이죠.
자, 빗소리 들리지요? 소리? 짝을 찾는, 여기서 하나 더 이미지를 가미합니다. 청각적 이미지. 짝 찾는 쑥국새 울음소리인데, 쑥국새 울음소리인데 수식이 붙죠. 짝을 찾는입니다. 짝을 찾는 쑥국새 울음소리는 결국은 누구의 울음소리일까요? 문맥상 여자지요. 여자입니다. 한참을 앉았다 일어서더니 한참을 해서 한참이라는 이 명사에서 많은 걸 이야기합니다. 잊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매달려야 하나, 별 생각을 다 했겠죠. 자, 쑥국새 울음소리, 짝을 찾는 여자의 마음을, 지금 이 여자의 마음을 시적 화자는 쑥국새 울음소리에 이입이 됐다고 표현합니다. 이건 단순한 쑥국새 울음소리가 아니라 여자의 울음소리를 독자들에게 빗대서 말하는 것이죠. 근데 자, 그 다음 봅니다. 가득한 산길을 휘청이며, 결국 여자는 사찰을 떠나죠. 떠나는데 어떻게 떠납니까? 서술어 휘청인다. 그 다음 서술어 떠내려간다. 여러분, 휘청이다의 서술어의 이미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냥 평범한 시인들 같으면 그냥 가득한 산길을 내려갔습니다. 그녀는 떠났습니다. 이렇게 말할 것이죠. 하지만 이 시인은 휘청인다, 떠내려간다. 합쳐서 휘청이며 떠내려간다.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방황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이고 몹시 고통스러운 뒷모습이라는 것이죠. 얼마나 열렬히 사랑했으면 사랑을 잊기가 이렇게 힘든 것입니까? 서술어 휘청이며 떠내려가다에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나는 멀어지는, 나 나오죠? 1인칭 화자입니다. 멀어지는 여자의 젖은 어깨를 보며, 자, 비를 맞아.